진짜 세마가 대단한 회사구나. 부서장들의 부족한 부분을 너무 많이 채워주고 그래서 나의 능력까지 또 끌어올려 줄 수 있는 회사다.
개원부터 지금까지 긴 시간을 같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간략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북미올 한방병원 고객지원팀장 김영미입니다.
네.
저희 성북미올 한방병원은 양한방 협진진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면서 안면신경, 통증재활, 여성질환 등의 특화 진료를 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고객지원 팀장으로 전반적인 상담이나 병원 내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개원부터 지금까지 이제 실무자로서 느끼는 이제 고충들을 지금에 와서 돌아보면 어떤 것들이 있으셨는지.
네. 보험 청구 업무에만 국한된 일을 해왔었고 이런 한 부서의 책임자로서의 경험은 이제 없었기 때문에 팀원들을 교육하고 이끌어 나가는 부분에서 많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신경 써야 되는 포인트가 어떤 건지를 잘 몰랐던 부분이 저의 고충이었는데 그럴 때 이제 저희 세마랑 항상 같이 하면서 확인하지 못하고 있었던 그런 포인트들을 너무 잘 짚어주시고 조언해 주시고 그 플랜을 짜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을 이행할 수 있도록 계속 도움을 주셨던 것 같아요.
CS 컨설팅에서 또 가장 도움이 되었던 점이 또 있으셨다면?
그때 가장 강조하셨던 부분이 CS 친절 부분이었어요. 저희 팀원들의 성향이나 이런 부분을 분석해서 1대1로 코칭을 해주셨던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 팀원들이 1대1로 코칭을 받으면서 객관적으로 좀 나의 태도나 이런 걸 되돌아보게 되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환자분들 응대함에 있어서 바뀐 태도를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었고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컨설팅 초기 그리고 중기, 현재를 비교하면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사실 컨설팅 초기에는 조언이나 내용들을 받아들일 난 마음의 여유가 없는데 나의 현실이랑 너무 맞지 않다. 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거부감도 있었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많이 낯설고 어색했던 것도 사실이었던 부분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세마랑 함께 하면서 저의 시야로는 이제 보지 못하였던 것들, 중요한데 이제 챙기지 못하였던 것들이나 그래서 놓치고 있던 것들을 하나하나 잘 챙길 수 있게 되었고, 세마의 도움을 얻어서 저도 지금 저희 병원의 한 부서의 책임자로 있을 수 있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네. <laughs> 세마 컨설팅의 강점이 무엇일까요?
최근에 들어서 더 강력하게 느끼고 있는 부분인데, 저희 세마 컨설팅은 병원 내에 그런 부서장들의 역할을 더욱 최대치로 그 역량을 이끌어주는 게 강점입니다. 그래서 저희 미숙하고 부족한 부분을 CS나 CRM, HR 모듈을 통해서 채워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면 최근에는 제가 CRM 모듈 통해서 도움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통계 작업 관련해서 소통할 때에는 여기까지가 최대인데 설명하려는 것도 불편하기도 하고 또 하고 있던 업무들이 있으니까 방해를 받는 느낌일 수도 있었는데, 자꾸 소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컨설턴트님과 연구원님이 저의 역할에 조금 더 도움을 주시려고 하시는 진심이 많이 느껴졌고 저희 병원에 맞는 통계 작업을 더욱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도움 주셔서 오히려 제가 그동안 해왔던 업무들이 더 줄게 되고 그런 더 자세한 분석까지 가능하게 되어가지고 업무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었고 일의 효율은 훨씬 더 높일 수 있게 돼서 아, 진짜 세마가 대단한 회사구나, 이런 부서장들의 부족한 부분을 너무 많이 채워주고 그래서 나의 능력까지 또 끌어올려 줄 수 있는 회사다 라고 강하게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컨설팅을 이제 초기인 단계의 실무자분들한테 팁을 주신다면?
부서장들은 나아가야 되는 방향이나 지금 있는 문제 해결에 대한 고충을 풀어가기에 막막할 때가 많이 있는데, 그때 이제 저희 세마 컨설팅은 여러 병원들의 그런 레퍼런스를 통해서 숙련된 노하우와 그런 기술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결책과 대안을 함께 모색해주고 제안해주는 해결사의 역할을 톡톡하게 해줘서 저희 병원이 여기까지 성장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만 알고 싶은 곳인데 <laughs> 이렇게 되면 다른 병원도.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 그럼에도 이렇게 네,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